그러면 됐지 않느냐. 굉장히 위로를 받았어요. 사실 이 말씀 준비하면서. 샘솟는 교회 보잘것없잖아요. 작잖아요. 저는 이 작고 보잘것없는 교회가 아, 지난 실행위원회에서 결정을 해가지고 아주 작은 교회 목사님 가정 너무 어려워서 우리가 돕자 그랬을 때 뭐 더 돕자는 얘기가 나왔는데 제가 그냥 요만큼만 하자고 일정 금액을 제안을 해서 조금만 했습니다. 그랬는데 그 목사님 사모님 치료하는 데 쓰시라고, 사모님은, 교회는 목사님 가정과 목사님 자녀들 가정, 가정 두 가정과 그 다음에 외부 가정 한 가정 이렇게 있어요. 교인이. 지하에 사이즈는 딱 제가 갔었는데 요만해요. 요쪽 요 정도 길이, 길이는 비슷한데 요거 반 좀 안 돼요. 예, 그런 사이즈의 교회인데 사모님이 폐암으로 예, 치료 중이셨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좀 모금을 해서 도와드리자, 성탄절을 맞이해서 도와드리자, 그래서 도와, 돕기 위해서 모금을 했는데 전달을 하지 못하고 있는데 성탄절 저녁에 돌아가셨어요. 예, 그래서 저희가 결국은 조의금으로 다 전달을 해드렸는데, 이렇게 어, 작은 공동체지만 보잘것없지만 예, 섬기는 일들을 하려고 하고 적극적으로 섬기는 일에 참여하는, 참여하고자 하는 마음들을 굉장히 감사했습니다. 지금 삼 절의 말씀이 결국 그거거든요. 이전에 어떤 성전에 어떤 교회, 교회 규모와 어떤 교회의 열심 있는 모습들과 이런 것들을 다 봤다고 해요. 그랬다 그랬을 때 샘솟는 교회 하면 굉장히 보잘것없죠. 굉장히 작죠. 예, 굉장히 규모도 작고요. 그리고 숫자도 적고요. 그리고 공간도 지하에 있고요. 그리고 우리 것도 아니고 남의 공간 무료로 쓰고 있고요. 예, 이런 상황에 있는 보잘것없었지만 사 절에 보니까 그러나, 그러나 기죽지 말고 스스로 굳세게 해라. 스스로 굳세게 해라. 예, 스스로 굳세게 하여 일해라. 왜냐하면 어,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지금 법궤가 없는 건물이고, 예, 금으로 칠하지 못한 건물이고, 법, 그리고 정말 보잘것 작, 작은 건물이고 초라한 건물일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건물이라면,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그것이 참 성전이다라고 주님은, 그것을 내가 기뻐하고 거기에 영광이 있다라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오 절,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 나의 영 계속해서 너희 가운데 머물러 계시다. 그러니까 진짜 성전은, 참 성전은 하나님의 구원의 언약이 살아있는 공동체가 참 성전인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이 살아있어야 돼요. 참 성도는 그 언약을 따라 사는 사람인 거예요. 그리고 참 성전, 참 성도는 하나님의 영이 계속 그 가운데 머물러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육 절에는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 이같이 말하노라. 조금 있으면 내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이요. 언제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 진동시키셨는가 하면 출애굽 때 이런 일이 있었던 거죠. 예, 그것처럼 그 큰 구원의 역사가 있을 것이다. 그래서 모든 나라가 진동하면서 모든 나라가 진동하면서 모든 나라의 보배가 이르리니, 각 나라의 보배가. 근데 이 각 나라의 보배, 각 나라에 사모하는 것, 이 보배는 글쎄요, 이 보배를 메시아로 예, 해석해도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메시아가 오실 것에 대한 메시지로 보는 분들도 계세요. 내가 이 성전의 영광이 충만하게 하리라. 그래서 이 성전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성전, 출애굽의 애굽이, 출애굽의 언약이 살아있는 성전, 성령님이 거하시는 성전, 그리고 메시아가 오실 성전. 예, 그래서 이 성전이 참 성전이다라고 말씀하시고 이 성전에 주의 영광이 충만하게 될 것이고, 이 성전은 단순히 지금 지어지는 스룹바벨 성전 거기에 국한된 말씀이 아니라 메시아, 오실 메시아, 참 성전 대신 오실 메시아에 대한 말씀인 거예요. 그래서 구 절에 가니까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그래서 참 성전으로 오셔서 나중 영광이 더 큰 것을 나타내 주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십 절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의 부정함에 대해, 부정함에 대해서 쭉 말씀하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부정함에 대해서 이제 묵상하시면서 보시고요. 내일 자세히 보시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정하다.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왔기 때문에 부정하다. 그 상태로는 부정하나 그러나 하나님께 순종할 때, 그래서 하나님의 순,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의 성전이 그들 가운데 있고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계시고 하나님의 영이 그들 가운데 계시고 그런 상황이 되어지고 그렇게 회복되어지니까 십구 절에 가서 이 장 십구 절 곡식 종자가 아직도 창고에 있느냐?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석류나무, 감람나무 열매가 맺지 못하였느니라. 그러나 지금 너희가 순종하여 성전을 너희 가운데 세우는 이 삼 개월의 시간이 지난 지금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순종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감동하셔서 그들 가운데 거하시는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은 이제 쭉 순종해온 그들에게 내가 오늘부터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너희가 이제 하나님 나라를 살게 될 것이다. 너희가 진정한 언약 백성으로 살게 될 것이다. 그 언약, 그 복은 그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부터는 너희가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하나님 나라를 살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시는 거죠. 하나님은 초라하고 작은 포로 귀환자들을 통하여 산에서 나무를 베어다가 성전을 세우라 하시고 그 성전을 세울 마음을 그들 가운데 주셔서 감동하셔서 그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순종함으로 그 성전을 세우는 일에 참여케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성전의 외관은 보잘것없더라도 그들이 순종하여 짓는 그 성전에 하나님이 계시겠다고 약속하시고, 그리고 그 성전에 하나님의 언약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시고, 그 성전에 하나님의 성령과 하나님의 메시아를 보내셔서 그 성전의 나중 영광이 클 것을 그들 가운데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영광 받으실 성전은 화려해서 기뻐하시고 영광 받으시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섬기고 경외하는 바로 거기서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영광 받으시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을 깨닫고 오늘 하나님께 순종하는 거기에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영광 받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공동체가 이천십팔 년을 마치면서 마지막 학개서를 묵상하는 이때에 저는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영광 받으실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언약과 하나님의 영으로, 하나님의 보배로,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하게 하시는 그런 공동체로 서가는 것이 우리의 유일한 목표가 되어야 함을 기억하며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계속 하나님의 교회로 서가는 샘솟는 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포로에서 돌아와서 성전을 기초를 놓고 주변의 방해를 받으니까 성전 건축을 중단하고 자기 집을 빠르게 완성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찾아오셔서 그들의 손을 굳세게 하시고 그들이 스스로 굳세게 하여 일하도록 감동하시고 학개 선지자를 통하여 그들을 일으켜 주신 주님, 오늘 저희가 십육 년이 지나도록 샘솟는 교회 공동체를 섬겨온다고 했지만 기초는 잘 놓여졌는지, 또 기초 위에 지금 어느 정도 세워져 가고 있는지 여전히 보잘것없는 그런 모습으로 아직 멀었다라고 포기하고 있진 않은지 저희들을 돌아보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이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점에서 저희가 십육 년이라는 시간을 지나온 이 샘솟는 교회가 이제 청소년기에 들어서서 주님 어떤 사춘기의 진통을 또 갖게 될지 앞으로의 일들을 저희가 알 수 없으나, 그러나 주님께서 이전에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말씀하시며 메시아의 오심을 예표하시고 스룹바벨 성전을 세우게 하셨던 것처럼 주님, 샘솟는 교회 공동체도 그 하나님 나라를 백성 공동체를 비전으로 주셨고 그 공동체를 이루기 위하여 여기까지 달려오게 하셨습니다. 앞으로도 주님, 저희가 변함없이 그 공동체의 비전을 가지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영광 받으시는 공동체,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며 하나님의 언약이 살아있고 하나님의 영이 인도하시는, 그리고 주님이 머리 되어 주시는 그런 공동체를 세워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주님, 저희의 목표는 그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그리고 그 공동체, 그 공동체를 이루는데 저희 한 사람 한 사람이 스스로 굳세게 하고 보잘것없는 외형에, 외모에, 규모에 흔들리지 않고 스스로 굳세게 담대하게 이 사역을 끝까지 감당해 나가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모이는 교회마다 하나님, 정말 주님께서 세우신 참성전의 모습을 향하여 새로움을 향하여 나아가는 교회들 되게 하시고, 온전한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백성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교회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선교지마다 함께하여 주시고, 이 추위 가운데 어려운 곳에서 모이고 있는 공동체가 있다면 주님, 그것을 형제로, 형제들이 보고 도와 주님 그 어려움들을 빨리 극복하고 이겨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한 해 동안 함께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앞으로 저희가 나아가야 할 걸음도 주님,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말씀하신 대로 주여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심을 기억하며 저희가 힘차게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머리 되시고 참성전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